속보, 김정은 위원장 장례식 영상 화제. 네티즌 의견 분분. 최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등장한 영상이 공개되며 인터넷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영상 속에서 김 위원장은 한 고위군 간부의 장례식을 방문한 모습으로 보입니다. 영상에 등장한 고인의 가족과 김 위원장을 호위하는 수행원들은 우리가 흔히 보던 마른 군인들의 모습과는 다르게 마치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처럼 건장하고 풍족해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. 고인의 가족은 김 위원장의 방문에 깊이 감동한 듯 보였으며 눈물을 흘리는 장면도 포착되었습니다. 특히 김정은 위원장은 어린아이를 품에 안아주는 장면을 연출했는데요. 아이는 김 위원장의 품에 안긴 뒤 갑자기 눈물을 터뜨렸습니다. 그 아이는 왜 울었을까요? 감동의 눈물이었을까요? 아니면 두려움의 눈물이었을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네티즌들의 다양한 의견을 기다립니다. 눈도 방긋.